Hello, teachers! It's Bibi time! 오늘도 쌤들이랑 같이 재밌는 노래 하나 공유하기 위해서 들어왔는데요. 제가 말이에요. 저는 Hi Hello song을 항상 수업하기 전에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 뭔가 거창한 노래를 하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아이들이랑 들어가서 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이 뒤로도 Hi Hello Hello song에서 이미 이만큼 시간 빼고 막 율동에서 막 컥컥컥 지치고 있고 막 weather 막 나오고 막 노래 부르고 막 day 이 인트로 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는 거는 조금 이 뒤에 있을 수업에 좀 지장이 있다. 자, 그래서 저는 간단하고 빠르고 재미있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많이 사용했던 Hi Hello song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노래냐면 바로 music cue!
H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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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i, hi, hi.
Hello, la la la, hello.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자, 이렇게 hi하고 hello의 율동을 간단하지만 차별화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hello, hi 할 때는 hi, hello 할 때는 깜빡깜빡 hello 하시는 거죠. 그래서 hi, 라라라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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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라라라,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이렇게 귀엽게 부르시다가 좀 연령 있는 6, 7세 아이들 전용으로 수업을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좀 더 과장되고 좀 더 재미있는 표정으로 다가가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자, 그래서 hi, 라라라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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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라라라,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hi, hello. 아유, 선생님이 헷갈렸네. 아이고, 못하겠다. 약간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반으로 나누시는 거예요. 두 그룹으로. 그래서 you guys are hi team and you guys are hello team. 서로 마주봐. 자, 그래서 서로 hi 나올 때는 hi 팀만 외쳐주시고 hello 나올 때는 hello 친구만 하는 겁니다. 자, ready. 자기 거 아닌데 말하면 안 돼. 자, 연습 한번 해볼까? Hi! Hello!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 노래 music cue 한 다음에 친구들이 먼저 Hi, 라라라라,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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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팀 hello, 라라라, hello, hi, hello. 그리고 이제 점점 노래를 틀지 않고 하실 때는 speed up, 좀 약간 스피드를 조정하실 수 있잖아요. 더 빨리 하면 애들 난리 납니다. 간단하지만 좀 아이들에게 좀 집중력을 확 끌어들일 수 있는 재미있는 Hi Hello song 한번 사용해보세요. <laughs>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